난 원래부터 무책임하고 사람을 사랑한다는 게 뭔지 잘 몰라서 그 대신 모두가 기뻐할 만한 아름다운 거짓말을 해왔어. 내게 있어 거짓말은 사랑. 너희를 사랑할 수 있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지금도 널 사랑하고 싶다고 생각해. 료스케군이었지? 악수에 자주 와줬던. 아, 방심했네. 미안해. 아마 이거 안 될 것 같아. 왜 그래? 무슨 일이 생겨서 그런 거야? 아, 무슨 일이 생겼냐고 묻잖아! 나 있지. 루비도 어쩌면 나중에 아이돌이 되는 거 아닐까 생각했었는데 아쿠안 배우일까? 두 사람이 커가는 걸 옆에서 지켜보고 싶은데. 아, 이 말은 해야지. 루비, 아쿠아, 사랑해. 아, 이제야 말했다. 이 말은 절대, 절대 거짓말이 아니야.